법치주의 이념 아래 삼권 분립을 수호하며 전횡을 일삼지 못하게 지켜져 왔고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포고하며 법치주의를 파괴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답은 아닙니다. 왜 계엄령 선포 배경인 이미 망가져버린 삼권 분립, 사법부의 타락과 국회의 부패는 쏙 빼놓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입법부의 역할을 하는 국회가 국민의 권익을 대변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부터 죄지은 야당 국회의원을 위한 법을 만드는 기관이 되었습니다. 자기 편 감싸는 법안만 발의하고 자기들이 벌인 구린 일 조사하려는 검찰 및 정부 인사들 다 탄핵해서 그게 벌써 22번입니다. 이전 정부들은 많아야 서너 번이었습니다. 심지어 예산안 부분에서는 대통령 활동비, 검찰, 감사원, 경찰의 특활비는 0원입니다. 우리나라 미래산업인 원전이나 R&D 관련 예산도 총 2천억 원 가까이 깎아놓고 본인들 연봉은 올렸다고 합니다. 입법부의 거대 야당이 이미 타락해서 입법 폭주를 하고 행정부의 업무를 마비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간첩법 개정도 미루는데 이런 부분은 왜 언급도 안 하는 거죠? 국가기밀 빼돌리고 타국의 산업 스파이가 버젓이 활동해도 처벌할 법안을 미루는 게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할 일인 겁니까? 촛불 선동으로 정권이 바뀌어 적폐청산이라는 명목하에 사법부를 털고 좌편향적 인사들을 채워넣어 사법부의 독립성은 완전히 상실되었습니다. 부정비리 관련 재판을 받아야 하는 야당 쪽 인사들의 재판은 무기한 연기되고 판결마저 의혹만 가득합니다. 이재명이 선거법 위반 판결로 의원직을 상실해 정치적 생명이 끝날 순간에 권순일 대법관이 무죄를 선고하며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 대장동에서 생긴 비리의 온상인 화천대유의 고문으로 들어간 게 권순일입니다. 심지어 최근 위증교사와 관련된 녹취록까지 있고 위증한 사람이 위증교사를 지시받았다고 말해도 위증죄는 선고되고 위증교사는 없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게 올바른 법치인가요? 권력자의 입김에 따라 법치가 이미 무너져 있었는데 왜 이때는 분노하지 않으셨나요? 계엄법상 비상계엄은 대통령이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시 적과 교전 상태에 있거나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 및 사법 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할 경우에 군사상 필요에 따르거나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하여 선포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마지막 문장을 보면 왜 당위성이 있는지 요건을 성립했는지 이해되실 겁니다.
국제정세는 급박한데 대한민국 내부는 상식이 통하지 않는 나라. 삼권 분립이 망가지고 행정부의 족쇄만 달며 마비시키려는 정국에서 대통령이 이걸 뿌리뽑고자 자신의 권리인 계엄령을 선포한 겁니다. 계엄 선포문에서 반국가 세력이라 칭하고 국회는 설렁설렁 막고 선관위는 6분 만에 투입시켰을 뿐만 아니라 국회보다 많은 인원을 투입시킨 거 보면 명백히 선관위에서 어떤 부정이 있었는지 밝혀내고자 한 것 같은데 이걸 응원하고 지켜봐주지는 못할 망정 탄핵에 동참하자고 하시네요. 그 저희가 궁금합니다. 부정선거 관련된 증거와 의혹은 차고 넘칩니다. 삼립방 상자에 가득한 사전투표 용지들, 형상기억 복원종이라며 접은 자국이 없는 투표종이들, 오산시에서 나온 관리관 도장이 이상한 투표종지, 개별적인 투표용지 모음이라 하기엔 너무 이상한 일렬로 묻은 잉크 자국, 심지어는 관리관 도장이 없는 투표용지까지, 사전투표를 여니까 역전이 되는 52개 지역구, 해킹 보안망이 허술해서 전산에서 유령 유권자를 넣을 수 있거나 명부를 바꿀 수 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선관위 채용 비리 1200건, 심지어 문서를 파쇄하고 자료를 삭제했습니다. 겨우 5%만 털었는데도 나온 결과가 이 정도입니다. 공정성이 중요한 선거에서 주관하는 조직이 이렇게 비리로 점철돼 있는데 선거에서 공정성과 무결성을 기대할 수 있으십니까? 이걸 밝힌 감사원은 지원을 받는 게 아니라 갑자기 민주당에서 감사위원장 탄핵도 시키고 있습니다. 삼권 분립은 이미 망가져 있고 선거마저 무결성을 훼손된 상황에서 이와 관련된 언급은 없고 탄핵을 지지한다고요. 우파의 기본적인 가치도 제대로 가리지 못하면서 보수인 척하지 말아주십시오. 패션으로 공부하고 신념도 전후 상황에 대한 이해도 없이 매스미디어에서 나온 워딩에 선동되면서 상당한 시간 동안 보수 정당을 지지해온 국민이라는 표현도 동의할 수 없고 우파인 척하는 좌파로서 우파도 탄핵에 찬성한다고 선동하는 작태로밖에 안 보입니다. 여러분, 정말 국가의 명운이 달린 일입니다. 감성과 선동에 휩쓸리지 말고 한 번만 이성과 합리로 찬찬히 봐주십시오. 부정선거가 어떻게 21세기에 있냐라며 음모론자 취급을 했었지만 전 세계적으로 심지어 미국에서조차 현재 부정선거와 관련된 의혹, 증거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만일 거짓이라면 그때 심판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대체 왜 미디어는 위와 관련된 배경과 이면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하고 탄핵시켜야 된다는 의견만 보도하는 걸까요? 광우병 선동, 천안함 선동, 세월호 선동, 오염수 선동. 언제까지 주체성을 잃고 당신의 판단을 미디어에 의탁하실 겁니까?